코로나십구로 입원했던 한 유튜버. 병실 내 방송을 막는 간호사와 싸웠다는 그는 외부 음식 반입이 왜 안 되냐며 불만을 쏟아냅니다. 다른 환자와 보호자의 갑질도 황당하기는 마찬가지. 간호사에게 삼계탕 뼈를 발라달라고 하는가 하면 속옷 세탁 등 잔심부름을 시키는 건 이젠 더는 놀랍지 않습니다. 벌써 반년 넘게 이어지고 있는 코로나 사태. 일부의 무리한 요구가 최일선에서 스물네 시간 환자를 돌보는 간호사들을 더욱 지치게 하고 있습니다. 코로나 환자를 담당했던 간호사 열 명 중 일곱 명은 업무 종료 후 자가격리도 제대로 하지 못했고 과반수는 건강이 나빠진 상황에서도 근무를 강행해야 했습니다. 이렇게 격무에 시달려도 정작 뒤에선 찬밥 신세. 코로나로 인한 경영난을 들며 강제로 쉬게 하는 병원도 적지 않았고 심지어 무급휴직 후 권고사직된 경우도 있었습니다. 특히 대구 지역에선 수당조차 제때 지급되지 않아 논란이 됐습니다. 근무 환경과 처우가 좀처럼 나아지지 않다 보니 실제 의료 현장에서 일하지 않는 일명 장롱면허가 절반 이상, 한 해 이만 명이 배출되지만 일할 간호사는 늘 부족합니다. 최근 국가 책임하에 지방에서 근무할 간호사를 키우겠다는 지역 간호사제 도입을 두고 간호계의 의견이 엇갈리고 있는데요. 간호대 정원 확대로 이 문제를 풀 수 없다며 반대하는 이들 역시 숙련된 인력이 오래 활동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야 한다는 데는 이견이 없습니다. 법과 제도를 바꿔 간호사 한 명이 맡은 환자 수를 줄여나가야 한다는 목소리도 꾸준히 나옵니다.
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여야 열악한 근무 환경이 개선된다고 생각합니다. 의료법에서 법적 인력 기준이 현실에 맞지 않습니다. 개정이 필요합니다.
오늘도 폭염 속 방호복을 입고 사투를 벌이고 있는 코로나 병동의 간호사들. 말로만 영웅이라 부르며 헌신과 희생만을 강요할 게 아니라 그에 맞는 대접을 하고 있는지 생각해봐야 할 때입니다.